6월 4일 오전, 어느 때랑 똑같이 오전 산책을 하고 있었어요. 뛰고 냄새 맡고 뛰고 걷고. 갑자기 다리를 절기 시작하면서 걷지를 못했어요. 발바닥 쪽이 불편한지 계속 발바닥 쪽을 핥고 발바닥을 제대로 바닥에 두지 못하고 있어요. 지갑 챙겨서 병원 가려고 하는데 감자는 다리를 계속 불편해했어요. 수의사 선생님께 영상 보여드리려고 동영상을 몇 개 더 찍었습니다. 감자는 병원에 도착했고 병원에 도착하자마자 다리는 거짓말처럼 괜찮아 보였어요. 그래도 진료를 받았는데 발바닥을 3번 보시고 감자 걷는 거 검사하고 혹시나 모를 디스크 등등 다 검사했지만 감자는 정상이라고 하셨어요. 이런 증상은 강아지들이 산책할 때 살짝 삐끗하거나 뾰족한 것에 찔려서 그럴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혹시 모르니 산책은 3일 쉬고 관절 소염 진통제를 처방받았어요. 중간에 같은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에 내원하라고 하셨어요. 감자 병원비입니다. 감자는 집에 오자마자 병원에 갔던 스트레스인지 엄청나게 놀더라고요. 그리고 사료에 가루약을 뿌리고 우유를 넣어 섞어서 급여했어요. 다행히 약은 잘 먹었습니다. 간식도 잘 먹고 산책에 가고 싶은지 베란다로 종종 나갔어요. 이렇게 첫날은 지나가고 다음날 약도 잘 먹고 산책을 안 나가니 감자가 계속 장난감을 물고 저한테 왔어요. 열심히 터그놀이도 하고 인형 들고 오고 새로운 인형 들고 오고 만져주고 그렇게 3일을 보냈는데 중간에 병원에서도 감자 상태를 체크해 주셨고 다행히 같은 증상을 보이지 않았어요. 그리고 3일 뒤 6월 8일 드디어 감자와 산책을 나갔습니다. 오랜만에 가는 산책이라 감자는 너무너무 신나서 산책을 했어요. 다행히 일시적인 현상이었는지 3주가 지난 지금까지 지켜보고 있는데 아주 아주 괜찮습니다. 앞으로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오래오래 제 곁에 있어줬으면 좋겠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